안녕하세요. 밴쿠버 만나교회 성도님들, 손준영 목사입니다. 41번째 매일 만나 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제가 참 좋아하는 복음서이기도 한데 누가복음의 말씀들을 쭉 한번 보는데 각 장별로 나눠서 말고 이게 좀 큰 테두리의 말씀들을 가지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이제 누가복음 1장 5절에서 7절까지만 일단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5절에서 7절 찾으셨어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대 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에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아멘. 누가복음은요, 이방인들을 위한 복음서입니다. 누가가 바울과 열심히 사역했던 사람이고 또 의사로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누가는 오늘 본문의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했는데 그 앞에 보면 데오빌로 각하라고 불리우는 사람에게 이 글을 쓰고 이 복음서를 쓴 이후에 그 다음에 사도행전의 글을 써요. 그래서 그 과정들 속에서 이제 누가가 특별히 이방인의 어떤 소외된 많은 가난하고 병든 어떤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힘겨워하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이 복음서를 쓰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분의 그 크신 사랑이 우리를 어루만지고 계십니다 라는 이제 이런 마음의 생각들과 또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쭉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누가복음이 딱 시작을 했는데 1장에 보면 초반부에 이제 데오빌로의 각하에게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라고 좀 편지 형식 비슷하게 시작을 해요. 그렇게 하면서 처음 등장하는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에 세례 요한의 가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세례 요한의 가정, 아버지는 사가랴, 어머니는 엘리사벳이었습니다. 여기 보면 나오지만 의인이라고 등장을 하고 있죠. 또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했던 사람. 신앙이 굉장히 좋았던 그런 가정이었어요. 그런 가정이었어요. 기도하고 또 한편으로는 목회자의 가정이죠. 목회자의 가정으로 제사장 가문이니까요. 목회자의 가정으로 신실하고 또 그렇게 또 죄 없이 최대한 깨끗하게 열심히 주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살았던 사람인데, 신앙이 좋은 가정이지만 그런 가정에도, 그러니까 기도 많이 하고 예배 열심히 드리는 가정이지만 그런 가정이라고 문제가 없진 않은 거예요. 이 가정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아이를 낳지 못하는 문제였어요. 자주 말씀드리지만 고대 사회에 아이를 낳지 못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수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연약함이 있었죠. 7절에 보면은 엘리사벳이 잉태도 못하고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부분은 포기 상태, 도저히 불가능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고 평생을 하나님 앞에 살았던 사람들, 근데 자녀가 없어요. 얼마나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좀 절망적인 마음들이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열심히 하는데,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는데, 이렇게 예배하는데 하나님 왜 우리에게 자녀를 주시지 않았지? 이런 생각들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조금 실망하고 낙심할 수도 있겠지만 사가랴, 이 세례요한의 아버지는 그런 부분들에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었던 모습이 바로 나와요. 8절에 보면 사가랴가 제사장의 직무를 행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그들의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것, 그것 안에서 최선을 다하여 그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그들의 모습이 아름답고 또 하나님 귀히 쓰실 만한 그릇이었기 때문에 천사가 나타나요. 그래서 얘기합니다. 13절에 보면 너희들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나이 많아 잉태할 수 없는 순간이 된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말씀하시는 게 너의 간구함을 내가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라는 게 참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신앙적인 훈련을 시키실 때 특별히 기도 훈련 같은 경우에는요, 끝까지 가는 그 기도의 그 고집, 그런 것들, 인내, 이런 부분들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한 번만 경험하고 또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고자 하는 그 기도의 분량만 채워지는 훈련들을 한 번 정도만 잘해서 정말 그런 응답을 한 번만 받고 나시면 그다음부터는 기도가 너무 즐겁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 너무너무 행복해집니다. 우리 매일 10분 기도 꼭 그렇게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간구함이 들려서 엘리사벳에게 아들을 줄게. 그게 이제 세례요한이죠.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해라 라고 말합니다. 그가 태어남으로 사람들이 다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이야 라고 얘기했더니 사가랴가 바로 나오는 등장하는 마음이 뭐예요? 생각이 똑같아요. 아브라함 때랑. 18절에 보면 내가 이걸 어떻게 합니까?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이 먹었는데 하나님 이게 말이 됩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신앙이 좋고 믿음이 좋았지만 하나님 응답하신다고 하는데 그 응답에 대해서 잘 반응하지 못했던 사가랴의 모습이 등장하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사가랴에게 그런 불순종했던 그런 모습들, 하나님의 말씀 제대로 믿지 못했던 이런 모습들에 대해서 제어를 하시는데 그 제어함이 뭐냐면 바로 제사장이잖아요. 말씀을 이렇게 예언하고 선포해야 되는 목회자인데 그의 입을 막으십니다. 그의 입을.
20절에 보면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그러니까 사가랴가 입을 다물게 하시고 그 입이 열리는 때가 언제냐면 세례요한이 나타날 때, 세례요한이 태어날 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가랴가 백성들이 이제 제사장이기 때문에 기다렸겠죠. 주일 같으면 제가 목회자니까 설교를 하러 가요. 사가랴 거기까지 갔어요. 가서 말씀을 대언해야 되는데 사가랴가 말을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이상하게 당연히 여겼겠죠. 그리고 22절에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이해가 되시죠? 말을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사가랴가 뭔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가랴는 어쨌든 자기가 해야 될 직무가 있기 때문에 그 회당을 잘 지키고 이제 제사의 직무를 하긴 했지만 하나님이 주신 이 사인 때문에 사가랴는 더 이상 말을 하지 못합니다. 이후에 24절 25절에 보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5달 동안 숨어 있었어요. 그리고 25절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라고 얘기를 해요. 이 얘기는 엘리사벳이 이제 나이가 많잖아요. 나이가 많은데 아이를 가졌다는 게 좀 부끄러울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자신이 이제 숨어 있었는데 이 일이 이렇게 행하시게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고 계셨다라고 이야기하며 또 하나 바로 남편의 입을 막은 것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부끄러움을 가려주시기 위한 방법이었구나라고 또 이렇게 엘리사벳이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참 또 지혜로운 모습인 것 같아요. 어려움을 만났지만 또 당황스러운 일을 만났지만 그건 역시 지혜롭게 또 풀어가려던 엘리사벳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시면 좋겠고 기도할 때도 하나님이 응답하세요. 어떻게 응답하시냐면 우리의 생각과 방법으로 응답하지 않으세요. 정말 놀랍도록 정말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에서 정말 어떻게 보면 잊어먹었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셔서 그렇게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응답이 있고 정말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이런 사건들이 내 눈앞에 있을 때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고 또 또 기도하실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면 세상에 조롱당하지 않고 하나님 편에 서서 정말 귀하고 아름다운 우리의 인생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오늘 이 밤에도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시는 것 같네요. 각자의 처소에서 오늘도 기도하시고 이렇게 또 푹 주무시는 귀한 하루 되시고 이번 한 주도 그렇게 승리하셨으면 좋겠고요. 코로나 관련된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어쨌든 점점 좋아질 거예요. 좋아질 거니까 이렇게 돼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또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고 또 이번 주 금요일 날 오실 수 있는 분들은 같이 오셔서 기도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자녀를 주신다 하셨지만 사가랴는 기도를 해놓고도 하나님이 주신다는데 잘 믿지 못했다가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모습을 통해 우리가 또한 지혜를 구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셔서 기도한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또 응답받을 때 감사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특별히 지금 이 시간 매일 만나를 통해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이 그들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잘 주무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